안녕하세요, 실리 여러분. 오늘 일월 사일은요, 우리 좋다님의 생일입니다. 다 함께 생일 축하 노래 불러드릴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좋다님 생일 축하합니다. 아, 좋다님 정말 일월 사일 생일 축하드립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 영어로도 노래 불러드릴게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dear 좋다님. Happy birthday to you. 아, 정말 좋다님, 정말 일월 사일 정말 생일 축하드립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